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베이다이허 회의 전후 시진핑의 행방이 묘연해지고 가끔 사라지기도 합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현재 중공의 국내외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대중의 불만이 끓어오르면서 쿠데타가 발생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요즘 시진핑을 비롯한 측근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올 초부터 시진핑은 해외 방문을 거의 하지 않았으며 삼월에 모스크바를 방문했고 오 개월 만인 팔월 이십이일 브릭스 정상회담 참석차 남아공을 방문했습니다. 남아공 방문 때도 보안 경비대를 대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참석하기로 했던 중요 행사에도 갑자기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남아공 정상회담 직후 시진핑은 중국으로 귀국한 뒤에도 베이징으로 돌아가지 않고 곧장 신장으로 향했습니다. 동시에 수자장 난징 등지에서 많은 탱크와 군용 차량이 이동하는 장면이 담긴 여러 동영상이 인터넷에 유포되었습니다. 전 해군사령부 중령 야오청은 구월 일일 기사에서 시진핑이 베이징 주변 군대를 먼저 재정비하고 귀경했으며 시진핑의 안중에는 육군이 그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생각뿐이고 육군의 잦은 이동은 시진핑이 해군 항공군의 기밀 유출 사건도 미처 대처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공포에 빠져 있다는 것을 설명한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여러 채널에서 나온 소식에 따르면 시진핑은 인도에서 열리는 G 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창 총리가 중국을 대표해 구월 구, 십일 뉴델리에서 열리는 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시진핑의 이례적인 행보는 여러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중공 전 수도사범대 리위안화 교수는 시진핑이 G 이십 정상회담에 불참할 경우 중공이 다른 국가와 효과적인 소통을 꺼리거나 이미 긴장이 고조된 국가와 화해할 의지가 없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 시진핑이 해외를 방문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암살 위험으로 인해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러시아 바그너그룹의 쿠데타 이후 시진핑의 행방은 더욱 은밀해졌고 팔월 상반기에는 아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외부 세계는 그 기간 시진핑 일행이 베이다이허에서 휴가를 보내며 비밀리에 국정을 논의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당시 중국 북방과 동북 지역에 큰 홍수가 발생해 대중의 불만은 더욱 커졌지만 시진핑은 나타나지도 않았고 이재민들에게 위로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사평론가 탕징위안은 최근 시진핑이 자주 은신하는 것은 자신의 안전을 우려하기 때문이다. 중공과 같은 체제에서는 시진핑이 모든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할수록 당내 반발에 부딪히고 그를 제거하려는 사람은 전례 없이 많을 것이다. 그런 사람들의 손에는 권력과 재력이 있어 시진핑을 암살하거나 쿠데타를 일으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중국 민주화 운동가 웨이징성은 현재 많은 사람들은 중공 내부에 암살을 일으킬 파벌이 있고 혹은 누군가가 이미 암살했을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다. 때문에 외부 세계는 시진핑 주변 상황이 매우 긴박하고 그가 외부 방문 시 보안 경비대를 데리고 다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더욱이 중앙경비국 수장 왕샤오쥔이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망했지만 그의 죽음은 즉시 공개되지 않았다. 모든 징후는 누군가가 확실히 그를 모함했다는 것을 암시하며 시진핑도 다른 사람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철통같이 방어하고 있다. 따라서 시진핑과 그의 측근들은 매우 복잡하고 위험한 환경에서 중난하이가 술렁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야오청은 시진핑의 현재 상황을 군부가 시진핑을 함정에 빠뜨리려 한 것 외에도 외교부가 남중국해 경계와 중국 인도 국경 획정 문제를 놓고 고의로 말썽을 일으켜 시진핑을 난처하게 했다. 중공이 독일과 멀어지는 것을 보고 영국이 앞장서서 대만은 독립주권 국가라고 선포했으며 중국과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독일마저 필리핀에 무기를 판매하기 시작했다. 사면 초과에 빠진 시진핑은 대량 학살을 통해서만 권력을 유지할 수 있을 뿐이다. 최근 중공은 체포된 사람들로 아우성이며 상층에서 하층까지 계급을 막론하고 스스로 탈출구를 찾고 있다라고 요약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